본문을 직역하면 내 얼굴 앞에 다른 신을 있게 하지 마라 라고 직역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삼 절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두지 말라라고 하는 우상숭배 금지라고 할 수 있고요. 사 절에 나오는 이 계명은 하나님 형상 금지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우상숭배에 관한 내용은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제일 계명입니다. 오늘 이 삼 절에 있는 말씀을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 내게 두지 말라, 이 말씀이 내 얼굴 앞에 다른 신들이 있게 하지 말아라 라고 번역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러면 하나님 얼굴 앞에서 우상숭배를 하지 말아라 라는 말과 동일한 말이에요. 하나님 얼굴 앞에 라는 말은 하나님 면전에 나온다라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찬송하고 기도하고 감사하기 위해서 예배로 이렇게 나오거나, 우리가 또 말씀 앞에 나온다 뭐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듣고 기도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런 신앙생활들, 이런 것들을 다 하나님 얼굴 앞에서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좀 이렇게 풀어보면 이런 뜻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희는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또 구원의 은혜를 얻은 사람들이다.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겠다는 언약을 맺었다. 하지만 너희들은 나를 예배하는 동시에 다른 신도 섬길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가장 먼저 살펴봐야 하는 계명이다 라고 하시면서 제 첫 번째 계명을 주신 거예요. 제일 계명의 일 차적인 대상은 하나님을 알고 있고 구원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불교나 힌두교를 믿는 타 종교인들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말씀이에요. 타 종교인들은요, 하나님 면전 앞에 나오기는커녕 눈에 띄지 않을 정도로 저 멀리서 그렇게 살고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지금 이 일 계명을 근거로 타 종교인들을 정죄한다는 것은 좀 곤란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려고 나오고 하나님께 기도하려고 나오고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나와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다른 신이 같이 있는 거예요. 이 다른 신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하나님께서 너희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라고 했으니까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실제로 있는 걸까요? 가나안 땅에는 바알과 아세라라는 신이 있었고요. 그리고 바로 옆 나라였던 모압에는 그모스라는 신이 있었고 또 다른 나라인 암몬에는 밀곰, 몰록이라는 신들이 있었습니다. 시편 백십오 편 사 절을 보면요. 그들이 섬기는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은과 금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육 절에는 바울이 에베소뿐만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 우상은 원래 있었던 것이 아니에요. 사람들이 다른 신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이 왜 신을 만들까요? 어느 날 사단이 와서 이제부터 너희들은 다른 신을 만들어라 라고 해서 사람들이 막 정신을 못 차리면서 어 내가 이제 신을 만들어야겠다 하면서 이렇게 신을 만들어낸 걸까요? 아닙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구 절을 보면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에 이 세상에는 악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육신을 즐겁게 해주는 것, 우리 눈을 즐겁게 해주는 것, 우리의 삶에 대해 자랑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아버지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라고 하죠. 빌립보서 삼 장 십구 절에 보면 사람들의 신이 배라고 나와요. 근데 이 배라는 것은 사람의 가장 깊은 곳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혼, 생각, 마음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깊은 곳으로부터 나오는 어떤 욕구와 명령이 사람을 움직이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 내 속에서부터 나오는 그 뭔가 그 내가 갈망하는 것, 그것 때문에 내가 움직이고, 내가 보기에 야 저건 되게 좋아 보이는데 저렇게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것에 따라서 움직이고, 내가 추구하는 인생, 내가 이것을 반드시 성취해야지 라고 하는 이것으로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예요. 사람은 자기 뱃속, 그러니까 자기 내면 깊은 곳으로부터 나 있는 그 신을 섬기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자아 신, 내 안에 있는 나의 욕구, 내가 하고 싶어하는 이 충동, 이게 신이에요. 결국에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섬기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람의 마음, 이 안에 있는 깊은 욕망은 땅의 일을 생각하고 세상의 것을 추구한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자신이 이루려고 하는 욕구는 무엇이냐면 육신의 정욕이고 안목의 정욕이며 이생의 자랑이다 라고 요한 사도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박국 일 장 십일 절을 보면요. 그들은 자기의 힘으로 자기들의 신을 삼는 자들이라 라고 나옵니다. 어떤 힘이 있어요. 근데 그 힘을 자기의 신으로 삼는다는 거예요. 근데 힘이, 내가 힘이 있으면 내 스스로 신이 된다는 거죠. 무슨 하나님을 믿어 내 주먹을 믿지, 이런 거죠. 하나님 뭐, 아, 뭐 이게 하나님의 믿음이 어쩌고 그런 것보다 나의 이성을 믿겠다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바라는 바를 이루어낼 수 있는 힘, 그것을 신으로 삼는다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능력이 부족하다는 것을 알면 내가 원하는 것을 성취하도록 능력을 줄 수 있는 그 존재를 신으로 삼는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자기 욕망을 이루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자기가 그것을 이룰 만한 능력이 부족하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욕구를 이루어줄 수 있는 그 힘, 그 능력, 그것을 찾아가서 신으로 섬기게 되는 거죠. 그런 능력을 나에게 주세요. 내가 이런 것을 원하는데 그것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을 나에게 주세요라고 가서 섬긴다는 거예요. 다른 신이다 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추구하는 세속적인 욕망을 실현시켜 줄 수 있는 어떤 능력을, 내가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이런 능력이 필요해. 내가 이것을 원하니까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이런 능력이 필요해. 라고 하는 그 능력을 사람의 눈으로 볼 수 있도록 형상화시킨 것입니다. 다른 신은 내 뱃속에 있는 욕망, 나의 유익, 나의 성공, 나의 행복, 내 자신을 형상으로 만든 거예요. 인간의 세속적 욕망이 이 다른 신을 만들어낸 부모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잘 먹고 잘 살고 싶어하는 욕망을 실현하기 위해서 풍년을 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그런 신이 있는데 그런 신이 바알이라고 부르자. 그 신에게 가서 우리에게 풍년을 줘서 우리가 풍족하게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우리에게 주세요 라고 바알이라는 신을 섬기자라고 하는 것이죠. 자녀가 많아지고 가축이 번성하는 그런 마음으로 다산의 능력을 가진 그런 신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세라 신, 애도 쑥쑥 낳고 자녀를 잘 기를 수 있는 그런 여신을 만들고 그 신에게 우리가 그렇게 자녀들을 잘 기를 수 있고 양과 가축들을 풍성하게 잘 먹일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세요 라고 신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사람의 손으로 우상을 만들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상을 만들었다라는 얘기는 그냥 불상을 조각해가지고 어떤 형상을 만들었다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이런 신을 사람의 욕망, 그 마음속에서 끄집어내서 형상화시켰다는 이야기입니다. 다른 신을 섬긴다라는 뜻은 무슨 뜻입니까? 어떤 그냥 불상 앞에 절한다는 그런 뜻이 아니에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런 것들을 추구하면서 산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다른 신을 섬기는 사람은 본질적으로 자신의 욕망을 섬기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섬기는 거죠. 내 욕망의 배를 채우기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 바로 다른 신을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다른 신을 하나님 앞에 둔다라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럼 이것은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 걸까요? 하나님을 예배하러 오는데 나의 욕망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만들어낸 그 신을 같이 하나님 앞에 갖다 둔다는 거예요.
이 뜻은 이스라엘은 여전히 자기 욕망을 추구하고 살고 있으면서 하나님께 동시에 예배도 드린다는 뜻입니다. 그럼 하나님께 예배는 왜 드리겠어요? 하나님께 드리는 그 예배도 자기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라는 뜻이에요. 나의 육신을 즐겁게 해주고 내 눈을 즐겁게 해주고 우리의 삶에 대해 자랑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 욕망을 실현시켜 달라고 하나님께 나오는 거예요. 결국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내 욕망을 실현해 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다른 신으로 섬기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면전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라고 하는 계명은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방인들처럼 자기 욕망을 추구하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해서는 안 된다. 여호와 하나님은 너희에게 그런 취급을 받을 만큼 우스운 분이 아니다. 힘써 여호와를 알아라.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과 뜻을 네 중심에 두어라. 너의 그 욕망에 따라서 움직이지 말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네 마음과 인생을 지배하도록 해라. 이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상을 버린다, 다른 신을 치워버린다, 이, 이런 건 무슨 뜻일까요? 그건 단순히 집에 있는 불상을 부신다는 뜻이 아니에요. 이것은 내 중심에서 불길 듯이 끓어오르는 이 욕망, 정욕들, 이런 것에 따라 움직이는 것을 멈추고 내 욕망 대신 하나님을 내 중심에 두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 계명이 첫 번째 계명입니다. 하나님 백성이 가장 많이 저지르는 죄이며 가장 쉽게 빠지는 유혹이기 때문에 맨 첫 번째를 주신 거예요. 요한일서 오 장 이십일 절을 보면요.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이 자녀들은 누구겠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얻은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우상 숭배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에게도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상을 섬길 수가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요, 자기 욕망을 실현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자기 구원과 행복을 위해서 예수를 찾는 거예요. 내가 죽어서 천국 가려고 예수를 찾는다는 거예요. 자기 꿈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나는 커서 이런 사람이 됐고, 나, 나는 커서 이런, 이런 일을 하고 싶고, 응? 대학 가고 싶고, 뭐 뭐 하고 싶고, 내 인생이 어떻게 잘 풀렸으면 좋겠기 때문에 예수님을 찾는다는 거예요. 부자가 되어서 다른 사람에게 떳떳하게 보이려고 작심 기도를 하는, 백일 기도를 하고, 천일 기도를 하고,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런 예배는 어떤 예배가 되냐면 그 사람들의 만족과 유익을 추구하는 예배가 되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을 부르지만 나를 위한 예배, 나의 욕망을 성취하고 싶어하는 예배, 나에게 만족을 주는 예배, 이런 예배를 계속 드리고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를 구원해 주시고 좋은 것을 주시는 분으로만 알고, 알 뿐이지 진짜 예수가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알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십 년 동안 교회를 다녀도 구원이라는 개념조차 이해를 못해요. 구원이 뭡니까? 구원이 어디서 건짐받는 것이죠? 구원받은 다음에 어떻게 되는 겁니까? 설명을 못해요. 몇십 년을 다녀도. 기껏해야 죽으면 지옥 안 가고 좋은 데 갑니다. 뭐 이 정도예요. 왜냐하면 나의 욕망이 실현되는 것 이외에 하나님이든 예수든 관심이 없습니다. 나에게 내가 원하는 것을 주는 그 신을 원할 뿐이에요. 그래서 어떤 목사님들은 아주 극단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시죠. 천국 가려고 교회 나오는 사람들은 다 지옥 갈 거라고. 와서 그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 그 은혜가 무엇인지에 대한 관심이 없어요. 내가 천국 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제일 계명을 지키지 않는 교인들에게 나타나는 열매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 사람들의 사고방식인데요. 오랫동안 자기를 섬기는 예배를 드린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과 자기 욕망을 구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흔히 하는 말이 이런 거예요. 어, 내가 좋은 게 하나님께도 좋은 것이지. 내가 행복한 것이 하나님께서 진짜 바라시는 것이다. 자기 욕망과 하나님의 뜻을 구별이 안 가는 거예요. 두 번째는 성품입니다. 여전히 내 욕망을 붙들고 있으면서도 예, 예수를 예배하는 사람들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면 할수록 구역질 날 정도로 탐욕스럽고 아주 소름 끼칠 정도로 이기적인 사람들이 됩니다. 지금 한국교회 성도들이 대부분 받는 평가가 무엇입니까? 한국교회는 탐욕스럽다는 거예요. 교회 다니는 사람만큼 이기적인 사람들이 없다는 것이 우리 한국교회 평가입니다. 그 이유는 나를 위해서 예수를 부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세 번째는 대인관계에 나타납니다. 자기 욕망을 투영된 대상, 내 욕망이 투영된 대상이 다른 신이잖아요. 그 신을 사랑하고 아끼고 그 신을 섬기는 그런 사람들은 그 대상 자체를 사랑하는 것, 그리고 내 욕망을 들어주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 이걸 구별 못해요. 무슨 뜻이냐면 내 행복을 위해서 이 여자와 결혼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여자를 진짜 이, 이 여인의 생각과 마음과 그 영혼을 사랑하는 것, 그것과 나에게 유익을 주기 때문에, 나에게 행복을 주기 때문에, 나한테 밥 차려주기 때문에, 나에게 만족을 주기 때문에 내가 이 여자를 사랑, 이걸 구별을 못해요. 부모 자식 관계도 비슷합니다. 부모가 자녀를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부모가 그 자녀 자체, 얘가 내 딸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거 말고 그냥 얘, 이, 이 사람, 나와 동일한 한 명의 인격체를 가진 이, 여, 이 사람을 사랑하는 것과 내 바램을 이루어주는 대리자로서 사랑하는 것, 이게 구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이걸 느끼는 거예요. 부모가 나를 사랑하는 건 알겠는데 그래 하지만 싫은 거예요. 왜냐하면 나를 있는 그대로 그 인격 자체, 한 명의 사람으로서 사랑해주지 않기 때문에, 부모의 마음속에 있는 욕망의 대리자로서 자꾸 사랑하기 때문에 왜 내 인생에 자꾸 끼어들려고 하느냐, 내 말을 듣지 않느냐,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되는 이유는 우리가 다른 신을 두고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예배 습관들이 계속 진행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라고 하는 계명을 제일 먼저 그리고 가장 신중하게 살펴봐야 합니다. 우리가 아주 많이 흔하게 빠지는 함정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우리는 내 욕심과 유익을 만족시키려고 하나님을 찾기가 아주 쉬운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진짜 원하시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 그분이 진짜 누구인지, 내 소원을 들어주는 그분 말고 정말 그분 자체가 무엇인지, 그분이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무엇이 있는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의 속뜻과 계획은 무엇인지, 그 하나님을 아는 것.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무엇이냐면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목숨과 우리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바라신단 말이에요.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을 따라가는 거 말고요. 정말 그 하나님이 얼마나 인자하고 자비롭고 아름다운 분이신지를 알고 사랑하기를 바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전국교회 여러분, 제일 계명으로 우리에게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우리 신앙생활을 돌이켜보고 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으로 다, 다가가고 있는지, 왜 우리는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지를 살펴보고 하나님 앞에 우리 신앙을 다시 한번 재점검하고.